새정치민주연합의 이 태스크포스 소속 의원입니다. 유대운 의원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야당은 안을 확정했습니까?
뭐 우리는 일찌감치 티에프를 구성해서 어, 안전과 관련된 에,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어, 검토를 다 끝낸 상태죠.
예. 자, 결론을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정부 조직을 어떻게 만드는 게 좋다는 거죠?
음, 우선은 해양경찰청이 해체되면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예.
에, 해양경찰청의 징벌적 해체에 분명히 반대합니다.
예.
반대하는 이유는 세월호 참사의 사고 수습에서 해양경찰청이 잘못한 것은 맞습니다.
예.
그러나 해상 사고 구조에 대한 장비를 대폭 보강을 하고 해상구조단과 소방방재청 일일구 구조단이 합동으로 해상구조 훈련을 강화하면 충분히 해결될 문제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해경은 존치시켜야 한다 이거고요.
예.
그다음 소방방재청도 존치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소방방재청은 우리나라에서 국민들의 신임도가 가장 높은 기구입니다.
예.
소방방재청은 해체한다는, 해체해서 본부로 간다는 것은 국가안전처를 신설하는 것을 전제로 이제 본부로 둔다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말이 안 되는 그런 그 정부 조직법을 정부가 내놓은 것이죠.
예, 예.
소방방재청은 지금 소방과 방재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방재 부분에 일 년에 한 팔천칠백억 정도 됩니다. 소방 방재 예산이. 그중 천억도 안 되는 구백사십오억 정도가 소방 예산입니다.
예, 예.
나머지 예산은 하천관리 예산입니다.
아하.
하천관리가 소방에서 관리하면 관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예.
하천관리는 국가안전부로 넘겨주거나 안행부에 그대로 내버려 두기로 하고, 소방청은 반드시 존치시켜서 소방 전문가로서의 그 위상을 충분히 인정받고 있는 반면에 지휘체계가 이원화되기 때문에 지휘체계의 혼돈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이유가 이제 중앙 국가직과 지방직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일원화가 돼야 보다 더 신속하고 또 알찬 그런 그 구조 어, 어, 재난 대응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소방방재청에서 하천관리 등등의 그런 방제 기능은 따로 떼고 소방 중심의 소방청을 그대로 둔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소방 방재라는 부분은 원래가 소방 업무가 아니었던 것을 그대로 붙여놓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 그렇게 하고 동시에 지방직인 소방공무원을 국가직으로 전환한다. 여기까지입니까, 결론이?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어, 국가안전처를 총리실에 신설하는 거는 야당에서는 일단 없는 것 같네요.
저는 그 안전처를 굳이 신설을 한다면, 예, 안전처를 신설하기 때문에 에, 저 해경을 해체하고 소방청을 해체해서 본부로 둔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법 체계를 갖추기 위해서 위함인데 안전처를 신설해서 장관급으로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예, 예.
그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국민안전부를 만들면 당연히 이 소방청과 해경청은 존치되는 것입니다.
예, 예.
그 부분을 해체하기 수준, 에, 그 안전처의 에, 룰을 만들기 위해서, 그 갖추기 위해서 어, 두, 두 부처를 본부로 격하시킨다는 뜻이 거기에 포함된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야당 의견은 그 별도 부서로 국민안전부를 신설한다 이거죠.
그렇, 그렇습니다.
그리고 국민안전부의 외청으로 해경청하고 소방청을 둡니까?
그렇습니다.
아, 그럼 국민안전부의 본 그 안에는, 내부에는 어떤 기능들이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국민안전부에는 이제 두 청을 이제 예산권을 갖는 에, 그런 이제 소위 말하면 에, 두 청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그 예산권이라든가 법제도 개선 문제라든가 아, 이런 부분을 이제 국민안전에 주면서 양쪽 청을 어, 이제 그 힘을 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두 번째 이제 방제 부분을 떼서 국민안전부가 직접 국가의 한 중요 하천을 관리하라 그런 뜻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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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제 부분을 국가안전부 안에 바로 둔다. 현재 안전행정부 안에 있는 안전담당 부서들은 국민안전부로 다 옮깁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겠죠.
아, 자, 대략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예, 예,
지금 여, 여당은 총리실 산하 국가안전처 밑에 본부 체제고, 야당은 국민안전부를 신설하면서 외청 체제로 해경과 소방청을 두자 이거거든요.
예.
차이가 아주 차이가 큽니다.
그렇, 굉장히 큽니다.
어, 여야가 언제부터 이 문제를 머리 맞대고 논의하게 될까요?
어, 우선 내일 오전 열 시에 에, 여야가 만나기로 원내 대표단 회의에서 확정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예. 아, 그래요? 예.
에, 내일 열 시에 에, 여야 대표단 여덟 명이 에, 함께 만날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여야 정부조직법 태스크포스 소속 의원들의 첫 회의가 됩니까?
네, 사실상 첫 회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 말까지 결론을 내는 게 일단 목표인데 가능할까요?
그래서 현재 상태로 보면은 오늘 연합뉴스에 뜬 내용만 보면은 에, 당, 어, 당정협의회에서 새누리당과 청와대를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예.
정부 협의회에서 어, 두 개 소방청과 해양경찰청을 해체하고 어, 국가안전처를 만드는 것으로 확정 지은,
예, 그러니까 그 제가 좀 아까 요약을 했어요. 유대운 의원 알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예.
예, 그런 상태로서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새정치민주연합 유대운 의원이었습니다.